오늘은 통계적 추정 마지막 시간입니다. 이과 학생들만 배우는 건데요. 표본 비율의 분포와 모비율의 추정이라고 얘기하는 두 가지를 배울 거예요. 근데 이게 사실은 통계적 추정에서 모평균의 추정과 여러분들이 모평균의 추정과 표본 평균의 평균, 그러니까 모평균의 추정과 표본 평균의 그 분포 있죠. 그거하고 내용이 거의 일맥상통합니다. 그래서 오늘 배우는 거는 표본 비율의 분포하고 그 다음에 좀 이따 배우게 되겠지만 모비율의 추정이라고 얘기하는 파트에 대해서 여러분들이 이제 한번 두 가지를 배워보려고 합니다. 그러면 우선은 제목에 나와 있는 것처럼 모비율은 무엇이고, 그지? 모비율은 무엇이고 표본 비율은 무엇이냐? 표본 비율은 무엇이냐를 이제 알아야 될 것 같아. 모비율이라고 얘기하는 건 모집단이겠지. 그러니까 전체 집합에서 여러분들이 어떤 특성을 갖는 집합을 비율을 나타내는 것을 이렇게 뽑아내는 거지, 그지? 그러니까 어떻게 보면 모비율이라고 얘기하는 건 그냥 확률이라고 생각하면 돼요. 전체에서 우리가 특정 사건에 대한 걸 골라낸다. 그러니까 모비율은 그냥 P라고 쓰면 됩니다. 그죠? 그런데 확률이니까 표본 비율은 뭐냐면 모집단에서 크기가 n인 형태에 대해서 크기가 n인, 그러니까 개수를 n개만큼의 표본을, 그러니까 표본 하나를 뽑는데 그거의 개수가 몇 개? n개라는 소리지, 그지? 그 개수를 뽑았을 때 특정한 거에 대해서 골라내는 거잖아, 그지? 그러니까 예를 들어 설명하게 되면 우리 학교, 예를 들어서 우리 학교 학생이 몇 명인지는 몰라. 몇 명인지는 모르겠는데 되게 많아. 되게 많은데 안경 쓴 사람, 안경 쓴 사람이 40%래. 그럼 확률 나왔지? 바로 모비율 0.4입니다. 그럼 표본 비율은 뭐예요? 라고 얘기할 때 우리 학교 학생에서 그냥 100명을 뽑아. 아, 그러면 n이 얼마야? 100명이 되는 거야. 그지? 그 중에 안경 쓴 사람은 얼마? 5명이라고 얘기하자. 그러면 표본 비율은 뭐예요? 라고 얘기하면 전체 집합이 얘로 바뀌어지는 거잖아. 그지? 표본에 대해서. 안경 낀 학생이 5명이니까 그냥 얼마라고 놓으면 돼? 100분의 5라고 놓으면 돼. 그것을 표시할 때 우리가 여러분들이 P hat이라는 용어를 씁니다. 이렇게 모자를 딱 씌우면 P hat이 100분의 5다. 그러면 어떻게 보면 우리가 모비율과 표본 비율에 대한 개념을 살필 때 선생님은 그냥 이런 식으로 한번 얘기해요. 조건부 확률 기억나죠? 조건부 확률 보게 되면 우리가 확률 전체 집합에서 특정 사건에 대한 것을 골라내는 것을 우리가 확률이라고 얘기한다면, 조건부 확률은 뭐야? 그 조건에 대해서 어떤 A 집합에 대해서 우리가 선택하는 걸 선택하는 거잖아. 그지? 그러니까 우리가 사건에 대한 특정 사건에 대해서 선택하는 것처럼 표본 비율은 조건부 확률처럼 전체 집합이 어떻게 되는 거야? 축소되는 거야. 우리가 선택되는 것이 축소가 된다라고 하는 개념을 기억하시면 되겠습니다.
그러면 모비율의 분포를 설명하려고 하는데 모비율의 분포를 가만히 보면 이제 이쪽에서 볼까요? 모비율의 분포, 아니 그러니까 표본 비율에 대해서 여러분들이 이제 다 구했단 말이야. 표본 비율의 분포를 구하기 위해서는 여러분들은 모비율에 대한 분포를 알아야 돼요. 모비율에 대한 분포가 뭔데요? 라고 해요. 이항분포 B를 따르는 여러분들이 NP라고 얘기하는 모집단이 있어요. 그 모비율에 대한 분포를 우리가 N이라고 얘기할 때 평균이 뭐였지? NP와 얘는 뭐였지? NPQ였습니다. 그러니까 여러분들이 여기서 확인할 수 있는 건 EX가 뭐야? NP였고 그 다음에 VX가 뭐였다? 여러분들이 NPQ였다 라고 하는 것을 확인할 수가 있단 말이야. 그러면 얘들아, 우리 PS에서 내가 좀 설명을 안 했는데 뭐냐면 이 100분의 5라고 얘기하는 건 뭐냐면 n분의 뭘 의미하는 거야? X. 그러니까 우리가 원하는 확률 변수 X라고 얘기하는 건 전체 집합이 n명이었는데 크기가 n이었으니까 안경 낀 사람에 대한 개념을 찾겠다. 그것을 우리가 PS라고 얘기할 수 있단 말이야. 그러면 표본 비율의 분포를 구하기 위해서 여러분들은 이 X에 대한 개념과 VX에 대한 개념을 이제 도입을 해야 되는 거야. 선생님, 그러면 표본 비율에 대한 평균 어떻게 구합니까? 라고 얘기한다면 여러분들 이 개념이 들어 도입하는 거잖아. E에 여러분들이 P hat은 어떻게 구해요? 표본 비율에 대한 평균 어떻게 구합니까? 왜? 모비율에 대한 건 그냥 NP, NPQ라는 걸 알고 있거든. 그잖아. 그러면 표본 비율에 대한 평균 어떻게 구합니까? 라고 얘기하면 E에 뭐가 되니 얘들아? N분의 X잖아. 그럼 N분의 X라고 얘기했을 때 여러분들은 우리 앞에서 배웠던 것처럼 그대로 문제를 풀게 되면 이렇게 되겠죠. 그지? 그러면 얘는 다시 넘어와서 n분의 1에 뭐가 돼? NP가 되니까 요렇게 요렇게 약분되면서 N 표본 비율에 대한 평균은 뭐가 나온다? P 나온다. 그지? 그러면 선생님 VP hat은 어떻게 됩니까? 표본 비율에 대한 분산 어떻게 됩니까? 라고 얘기하면 E에 X, 아니 VX지. VX에 n분의, 왜 이래? n분의 x가 되잖아. 그러면 VX는 이거 나갈 때 n제곱분의 뭐가 돼? 1에 VX가 되니까 여러분들은 n분의 뭐가 되더라? PQ가 되더라 라고 하는 것을 확인할 수가 있다는 거야. 이게 뭐야? n분의 PQ가 되더라 라고 하는 것을 확인할 수가 있게 된다라는 거지. 그지? 그러면 모집단에 대한 형태에 대해서 여러분들이 이렇게 표시가 됐다면 크기가 n인 표본에 대해서 표본 비율에 대한 분포는 어떻게 구합니까? 그러니까 크기가 n인 표본 비율에 대한 분포는 어떻게 됩니까? 라고 얘기하면 p, 뭐가 되는 거야? N분의 PQ가 된다라고 하는 것을 확인하실 수 있어야만 된다는 거야. 그러니까 참고사항으로 보게 되면 여러분들이 이 생각을 하면 돼요. 모분산에서 여러분들이, 그러니까 모분산, 모평균에서 보게 되면 이렇게 쓸까요? 모평균에 대한 여러분들이 정규분포 n을 구했을 때는 m, 뭐였어? 시그마 제곱이었어. 그지? 그런데 표본 평균에 대한 여러분들이 분포를 구하기 위해서 정규분포를 구하게 되면 m은 변하지 않지만 n분의 시그마 제곱이었다라는 걸 알고 있단 말이야. 그러면 마찬가지로 모비율에 대한 정규 분포를 찾아라. n이 충분히 컸을 땐 np라고 얘기하는 걸 안다면 여러분들은 이제 표본 비율에 대한 정규 분포, 그 분포를 찾아라 라고 얘기하면 p, 뭐가 된다? n분의 pq가 된다 라고 하는 것을 알고 있지. 아, 예, 선생님 잘못했습니다. np, 여기서 선생님 실수했죠. npq라고 얘기해야 되겠지. npq라고 하는 형태를 기억하고 있다. 약간의 차이가 보인다라는 걸 확인했어. 얘는 그대로 가지만 얘는 n으로 나눠줬는데 얘는 그대로 안 가잖아. 그지? 그 다음에 얘도 n으로 나눠주는 것처럼 보이는데 n제곱으로 나눠져 있다라는 개념이 되겠지. 그지? 약간 다르다라고 하는 개념을 알고 계시면 되겠습니다. 이 내용이 여러분들이 표본 비율의 분포가 될 것이고, 그러면 표본 비율의 분포를 통해서 여러분들이 항상 분포를 통해서 찾아야 되는 건 여러분들이 표준화지, 그지? 평균과 분산을 알고 있으니까, 표본 비율에 대한 평균과 분산을 알고 있으니까 우리가 공식을 적게 되면 여러분들이 시그마분의 x-m이라는 걸 알잖아요. 그죠? 이거는 이제 모집단에 대한 개념이었고, 그지? 모집단에 대한 평균에 대한 개념이었고, 표본 집단에 대한 모집단이었어. 그러면 표본에 대한 집단에 대해서, 표본에 대해서는 여러분들이 표준화를 시켜야 돼요. 표본 평균에 대해서 보면 루트 n분의 시그마, 그지? 아이, 왜 이렇게 자꾸 루트 n분의 시그마에 여러분들이 x bar 마이너스 m입니다 라고 하는 걸 배웠잖아, 앞에서. 그지? 그러면 모집단에 대한 건 얘가 변하지 않는다고, 모집단에 대한 걸 그대로 적게 되면 여러분들 그대로 적으면 돼요. 원래 Q가 뭐야? 루트 뭐야? NPQ분의 X라고 얘기하는 것은 그냥 X라고 적으면 될 것이고, 마이너스, 어떻게 보면 X라고 얘기하는 것에 대해서 이제 적고 나면 저기 뭐야? 평균이 뭐였지? NP였지, NP.
이렇게 적는다라는 개념이 되면 되잖아. 그지? 이렇게 적는다고. 그럼 어떻게 보면 얘는 여러분들이 표본에 대한 개념이 아니고 여기 봐봐. 여기 어떻게 될 것 같아? 라고 얘기하면 여기다 루트 씌우면 되니까 루트 뭐 하면 돼? n분의 뭐야? PQ에 대해서. 어떻게 보면 PQ에 대해서 여러분들이 요거서는 P hat이겠죠. P hat. 그 다음에 마이너스 뭐가 되는 거야? 원래 P라고 얘기하는 형태로 표시가 된다 라고 하는 것으로 표본에 대한 것은 이런 모양으로 지금 바뀌어지고 있다 라고 생각하시면 되겠죠. 그러니까 결국에는 얘는 얘들아, 얘는 모집단에 대한 것들은 굳이 적을 필요 있어 없어? 그냥 그대로 여러분들이 적으면 되는 거잖아. 근데 요거에 대한 것만 여러분들이 정확하게 알고 계시면 문제를 풀어가는데 어려움이 없으실 겁니다. 그러니까 표본에 대한 분포에 대한 모습이, 비율에 대한 모습이 이렇게 바뀌어지기 때문에 원래 시그마분의 x-m이라는 데다 갖다 집어넣으면 된다라는 거지. 그지? 단 여러분들이 x라고 얘기하는 것 자체가 이제 바뀌어지는 거잖아. p로. 그지? 그 개념으로 여러분들이 도입을 하시면 되겠습니다. 아시겠죠? 그러면 모비율의 추정은 어떻게 하느냐? 모비율의 추정은 모평균의 추정과 다를 바가 하나도 없습니다. 뭐냐면 <clears throat> 95%, 98% 모비율의 추정이라고 얘기했을 때 모비율의 추정이라고 얘기하는 파트는 여러분들이 그대로 갖다가 적으시면 돼요. 뭐냐면 그대로 적는 거야. 뭘 적어요? 라고 얘기했을 때 여러분들이 95% 신뢰 구간 뭐지? 얘들아 1.96 신뢰도 상수. 99% 신뢰 구간 뭐야? 2.58 이라고 얘기할 수 있고, 여러분들이 원하는 건 모비율에 대한 추정이니까 여러분들이 요거 있잖아. 요 모습을 가지고 그대로 문제 풀면 되겠지. 그러니까 모비율이 요거잖아. 요거 P라고 얘기하는 것은 이동이 됩니다. 작거나 같습니다. 차이니까 작거나 같습니다. 원래 P hat에서 빼기 여러분들이 신뢰도 상수 K라고 둔다면 루트 n분의 뭐야? PQ분의 여러분들이 계산하게 되면 뭐만 나오냐? 여기서 PQ분의 아하하 그냥 곱하면 되지. 왜 여기다 밑으로 곱하고 그냥 루트 n분의 뭐가 되지? PQ가 나옵니다. 라고 얘기하면 되고, 이거는 P hat에 플러스 뭐 하면 돼? K에 루트 n분의 PQ라고 하는 형태로 그냥 정리가 되면 된다 라고 생각하면 돼. 이게 신뢰도 상수. 그러면 선생님, 신뢰 구간의 길이는 어떻게 됩니까? 신뢰 구간의 길이는 어떻게 됩니까? 라고 얘기하게 되면 여기서 여기 빼면 되지. 2배의 K에 곱하기 루트 n분의 뭐한다? PQ입니다. 라고 하는 형태로 표시하면 된다 라고 생각하시면 되겠죠. 그 다음에 여러분들이 뭐 오차의 한계, 그러면 사실은 요거를 가지고 저쪽으로 넘겨주기만 하면 끝난다 라고 생각하시면 되겠습니다. 어렵지 않죠? 그러니까 모평균의 추정과 다를 바라고 얘기하는 것은 여러분들이 표본 비율에 대한 분포만 알고 있으면 문제 풀어가는 게 다를 바가 하나도 없다라고 기억하시면 되겠습니다. 아시겠죠? 지금 설명 거의 안 하고 여러분들한테 넘긴 건 모평균의 추정과 다를 바가 없으니까 선생님이 적당히 넘긴 거니까 다시 한번 좀 꼼꼼하게 좀 다시 한번 읽어보시고 문제를 풀어보실 수 있도록 합니다. 잠시 후에 한번 문제 풀어보도록 하겠습니다.